강원도 원주에 도착했습니다. 예상 도착 시간보다 삼십오 분이나 일찍 도착했어요. 먼저 도착해 있는 친구들을 만나서 늦은 점심 식사를 하러 갑니다. 원주는 한우가 유명하다고 해서 한우를 먹으러 왔습니다. 평창 한우마을이라는 정육식당입니다. 주차장이 넓어서 편하게 주차를 하고 식당으로 입장했어요. 우선 정육점에서 고기를 고릅니다. 새우살, 알등심, 업진살로 구성된 한우 모듬구이를 골랐습니다. 네이버 예약을 하고 가서 오 퍼센트 할인도 받았어요. 고기를 구매해서 바로 옆에 붙어있는 식당으로 갑니다. 제가 가봤던 다른 정육식당에 비해 매장이 쾌적합니다. 고기를 구매해서 먹고 갈 거라고 했더니 미리 테이블도 세팅해 놓으셨더라고요. 상차림비는 인당 사천 원인데 구성은 무난했습니다. 고기 먹을 준비 완료! 육회, 육사시미, 식사류는 식당에서 주문할 수 있습니다. 육회가 먹고 싶어서 한우 육회를 주문했어요. 때깔 좋은 한우. 숯불에 직접 구워 먹습니다. 한우 육회 이백 그램. 한우라서 가격대가 있지만 신선하고 맛있었습니다. 불판이 깨끗하고 불이 강해서 빠르게 구워 먹을 수 있었어요. 미디움 레어 정도로 구워서 먹었습니다. 연기가 많이 나거나 불판에 고기가 심하게 달라붙지 않아서 좋았어요. 고기 기다리는 동안 육회 먹기. 김에 싸먹은 육회는 처음인데 꽤 잘 어울렸어요. 싱싱한 생육회라서 식감도 쫄깃하고 음식 퀄리티도 좋아 보였습니다. 육회를 먹는 사이에 맛있게 구워지는 고기. 불이 적당히 강해서 질기지 않고 부드럽게 굽기 좋았습니다. 영상으로도 부드러워 보이지만 실제로도 부드럽고 육즙이 가득했어요. 각 부위별로 맛을 비교해보기도 좋았습니다. 소금에 살짝 찍어 먹으니 정말 맛있었어요. 밑반찬으로 나온 물김치랑도 잘 어울립니다. 알차게 쌈도 싸 먹었어요. 한우랑 같이 들어있던 버섯도 구워줍니다. 버섯향이 강하고 식감도 부드러웠습니다. 버섯도 정말 맛있었어요. 다른 부위도 노릇노릇 구워줍니다. 정육점에서 고기가 큰 것부터 먼저 먹으라고 해서 그렇게 먹었습니다. 한우 왕특 장국밥, 든든하게 밥까지 마무리했어요. 식사 끝! 후식은 막대사탕입니다. 사장님께서 세 개나 가져가라고 하셨어요. 농민의 날이라고 한우 함박스테이크도 선물로 주셨습니다. 숙소 체크인 전에 야식을 사가려고 시장에 왔습니다. 생각보다 문을 닫은 가게도 많았고 살 건 딱히 없었습니다. 배달 음식을 시켜 먹기로 하고 시장은 구경만 했습니다. 금요일 저녁인데 사람이 정말 없네요. 주말에는 수도권으로 빠져나가는 인구가 많다고 하는데 정말 그런 느낌이었어요. 우리의 목적지 미로중앙시장에 도착했습니다.
길거리 음식이 많을 줄 알았는데 떡집이랑 전집밖에 못 봤어요. 원주 핫플레이스는 미로시장 근처인 줄 알았는데 사람이 없네요. 지나가듯 쓱 구경만 하고 나왔습니다. 군것질거리나 선물 세트도 판매합니다. 옛날 생각도 나고 괜히 마음이 따뜻해졌어요. 너무 예쁜 음식 모양 젤리, 손재주가 뛰어납니다. 중앙로 문화의 거리. 도로가 깨끗하고 한산합니다. 이공삼공 세대는 여기서 안 놀고 다른 데서 노나봐요. 걷다가 발견한 강원감영. 강원감영은 천삼백구십오 년에 설치된 조선시대의 사적지라고 합니다. 무료로 입장 가능합니다. 조선시대에 세워진 사적지 일부가 보존되었다고 하네요. 작은 규모지만 사진 찍기도 좋고 구석구석 구경해볼 만한 곳입니다. 조명 때문에 건물이 더 아름다워 보여요. 내부 입장이 가능한 곳이 있어서 들어가 봅니다. 강원감영에 대한 설명과 물품이 보관되어 있어요. 지키고 있는 사람이 없어서 걱정됐는데 경비실 같은 곳이 있더라고요. 원주의 역사를 알아볼 수 있는 공간입니다. 저는 이런 장소에만 오면 가슴이 뭉클해요. 이분들 덕분에 우리나라가 이렇게 자리 잡지 않았나 싶습니다. 강원감영의 옛 모습을 한눈에 볼 수 있어요. 옛날에는 정말 넓었네요. 구경을 다 하고 나와서 다른 쪽으로 가보니 펼쳐진 장관. 물에 비치는 모습과 조명으로 둘러싸인 모습이 너무 아름답습니다. 여기서 기념사진도 찍었어요. 오전 열 시부터 오후 다섯 시까지 해설도 해주고 있나 봐요. 원주 스탬프 투어가 있는지 강원감영 스탬프를 발견했어요. 구경을 마치고 숙소 체크인하러 왔습니다. 제가 묵은 숙소는 보스코와 호텔입니다. 트윈룸을 예약했는데 스위트룸으로 업그레이드 해줬어요. 거실에는 안마의자, 스타일러, 소파, 티비, 세면대, 미니냉장고, 화장대가 있습니다. 가운은 네 벌 준비되어 있었고 치약, 칫솔, 폼클렌징, 샴푸, 린스와 모기 퇴치제가 구비되어 있습니다. 드라이기랑 고데기도 있어요. 웬만한 건 다 있어서 지내기 편했습니다. 세면대가 거실에 있어서 화장실과 별도로 사용 가능합니다. 고기를 먹고 와서 다같이 겉옷을 스타일러에 돌렸어요. 상의와 하의까지 아주 알차게 스타일러를 사용했습니다. 안방에는 스크린, 침대, 미니냉장고, 공기청정기, 화장실이 있습니다. 침대에 누워서 스크린으로 영화 보기 딱이었어요. 침대는 네 명이서도 거뜬하게 누울 수 있습니다. 전기장판도 깔려 있어요. 미니냉장고 구성은 이렇고 거실과 방에 하나씩 있습니다. 식당이 있어서 조식 이용도 가능합니다. 숙소 바로 앞에 노브랜드가 있어서 간식거리를 사러 다녀왔어요. 와인 한 병, 맥주 한 캔, 나초, 김부각 과자를 구매했습니다. 와인 오프너는 숙소에서 빌려줬습니다. 프라닭에서 블랙마요 순살, 기름떡볶이, 감자튀김도 주문했습니다.
언제 먹어도 맛있는 프라닭. 기름 떡볶이는 시간이 지나도 떡이 계속 말랑했어요. 레드맛을 주문했는데 매콤하고 맛있었습니다. 감자튀김은 무난무난한 맛이었어요. 소스는 안 주네요. 노브랜드 나초는 바삭한데 소스에 치즈 맛이 잘 안 나서 아쉬웠습니다. 원 없이 했던 안마의자. 수면 모드부터 다양하게 안마를 즐겼습니다. 이제는 잘 시간. 스크린으로 티비 보다가 잠들었어요. 꿀잠 자고 일어나서 다시 안마의자. 체크아웃 시간 꽉꽉 채워서 쉬다가 점심 먹으러 갑니다. 닭볶음탕을 파는 맹인의 수뚜껑 요리에 가고 싶었는데 낮에 자리가 없다고 해서 다른 닭볶음탕 식당인 쉼터로 갑니다. 맹인회는 진짜 유명하고 인기 있는 곳인가 봐요. 골목골목을 지나 쉼터에 도착했습니다. 사랑스러운 멍멍이들이 저희를 반겨줬어요. 신이 났는지 꼬리를 마구 흔드는 강아지들. 토종닭이라 요리하는데 시간이 걸려 미리 전화 주문을 했습니다. 제가 방문했을 때는 한산했는데 여름에는 단체 관광객들이 많이 방문한다고 합니다. 오리와 토종닭 요리를 대표로 판매해요. 밥맛을 돋워주는 밑반찬, 귀여운 무김치가 맛있었어요. 엄나무 토종 닭도리탕 등장. 토종닭, 버섯, 감자, 파로 구성된 푸짐한 닭볶음탕입니다. 버섯이 정말 많이 들어있어서 원 없이 먹었어요. 세네 명이서 먹을 정도의 양이에요. 공깃밥은 별도입니다. 닭은 이미 익혀서 나왔지만 조금 끓이면 먹으라고 하셨어요. 냄새가 좋아서 너무 기대가 됩니다. 두 명이서 먹는 거라 공깃밥은 하나만 주문했습니다. 국물이 칼칼하고 조미료 맛이 안 나서 좋았습니다. 버섯이나 감자도 싱싱한 재료를 사용하는 것 같아요. 토종닭이라서 그런지 닭이 정말 큽니다. 몇 조각만 먹어도 배가 불러요. 닭도 적당히 익었고 양념과 잘 어울려서 맛있었습니다. 감자가 진짜 부드럽고 맛있었어요. 몽둥이 같은 닭다리. 일반 닭보다 살이 조금 질기지만 뼈가 굵어서 손잡이처럼 자꾸 뜯어먹었습니다. 양이 정말 많아서 둘이 열심히 먹었는데 이만큼이나 남았어요. 든든하게 잘 먹었습니다. 쉼터는 주방과 화장실이 깨끗해서 더 호감 가는 식당입니다. 귀여운 멍멍이도 안녕. 후식을 먹으러 원주 커피 맛집 월송커피에 갑니다. 서원주에 있어서 고속도로를 타야 했어요. 네이버에서 검색하다가 맛있어 보여서 간 건데 핫플이었던 월송커피. 정말 사람과 차가 없던 원주였는데 여기 다 모여있네요. 경치도 좋습니다. 월송커피 메뉴. 월송 라떼, 흑임자 크림 라떼, 상하 플랫 라떼, 흑임자 플랫 라떼가 시그니처 메뉴입니다. 앞에 주문이 많아서 삼십 분 정도 소요된다고 합니다. 상하 플랫 라떼, 커피와 상하목장 아이스크림의 조합입니다. 아이스크림 절반을 먹고 나머지를 커피와 섞어 먹으면 됩니다. 아이스크림이 진짜 맛있어요. 커피도 맛있는 곳이라 둘의 조합이 매우 좋았습니다. 월송커피는 언젠가 원주를 다시 가게 된다면 또 방문할 것 같아요. 이제 렌트카를 반납하러 갑니다. 갑자기 비가 내리네요. 레일바이크를 못한 건 아쉽지만 알찬 여행이었습니다. 다음번에는 소금산도 꼭 가보고 싶어요. 이제 집으로 돌아갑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